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유튜버 중에 jaguar 랜드로버를 가장 사랑한다고 자신있게 자부할 수 있는 유튜버 정마담입니다. 오늘 드디어, 정말 오늘 드디어 만났습니다. 랜드로버의 최상위 포식자, 전 세계에서 가장 럭셔리한 SUV라고 칭송받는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1세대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In a world where it's difficult to distinguish one luxury car from another, one of them manages to set itself apart. The Range Rover. You'll undoubtedly be seeing these exceptional vehicles on the road. Or maybe not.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는 영국의 SUV 전문 브랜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외길을 가지 않고 항상 꾸준하게 지금까지도 SUV만 만들고 있는 영국의 랜드로버사의 플래그십 SUV입니다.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의 시작인 1세대 모델인데요. 1970년도부터 1996년도까지 만들었어요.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1995년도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이 단종이 되기 바로 직전에 나온, 96년도에 단종이 됐으니까요. 마지막 생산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2세대인 P38 모델은 언제 나왔느냐? P38 모델은 1994년도부터 나왔어요. 그러니까 1세대와 2세대가 겹치는 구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랜드로버사에서 이 차량, 그러니까 final 마지막 1세대 모델에다가 이름을 하나 붙여줬는데요. 클래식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이 클래식 모델이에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매물이 희귀합니다. 지금은 뭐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담아낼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2024년 현재까지 레인지로버는 꾸준하게 5세대까지 진행 중입니다. 오늘 보시는 1세대, 그 다음에 P38 모델, 그 다음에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3세대인 L322 모델, 그리고 4세대 L405 모델, 그리고 현재 2021년도에 나온 5세대 L460 모델까지 현재 진행형으로 전 세계에서 군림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사막의 롤스로이스, 사막의 황제라고 하는 차량이 이 모델입니다. 그만큼 성능이면 성능, 편의사양이면 편의사양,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에어 서스펜션 있죠? 에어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을 개발한 게 이 랜드로버입니다. 그리고 레인지로버에 접목시킨 거고요. 고급차의 교과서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차가 떠오르세요? 벤츠의 S클래스가 떠오르죠. SUV의 교과서라고 하면은 단연코, 단언컨대 레인지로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랜드로버사 자체가 고급 브랜드의 차량이었냐? 아니었어요. 이 레인지로버의 시작은 굉장히 미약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마치고 난 다음부터 길가에 버려졌던 전쟁에서 쓰였던 차량들을 수리해갖고 도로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험로를 돌파하게 만든 게 랜드로버의 시작입니다. 그렇게 해서 랜드로버가 유명세를 탔는데, 사람들이 이제 먹고 살만해지니까 미국 차량들, 그러니까 포드 뭐 이런 차량들에서 굉장히 크고 편안한 SUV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랜드로버도 그거에 걸맞춰서, 야, SUV는 우리가 최고인데 우리가 세계 최고의 럭셔리 SUV를 만들어 보자 하면서 만들어진 게 이 레인지로버가 되겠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은요, 큰 등치에 그냥 마냥 편안한 차다? 아니에요. 이 레인지로버는 편안함은 기본이고요, 극강의 정말 험한 산이나 들이나 사막에서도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든 차량입니다. 이게 캐슬 라인입니다. 운전석에 앉아 있을 때 앞쪽 후드 맨 끝쪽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배려해 놓은 라인이에요. 캐슬, 그러니까 성의 벽처럼. 그리고 사이드로 돌아오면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강이나 호수에 갔을 때 물이 여기까지 들이차도 이 차량은 완벽하게 돌파할 수 있다라는 게 이 도강 한계선입니다. 엔진룸으로 바로 들어가게 생겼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렇게 안에서 보시면은 엔진룸 안쪽으로 격벽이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남자는 뭐다? 남자는 V8 8기통입니다. 엔진의 라인업은 가솔린이 3.5, 3.9, 4.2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이 있어요. 디젤 모델도 있지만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3900cc 8기통 모델입니다. 랜드로버는 무조건 사륜이고요. 아, 정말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옵니다. 요즘 차도 이렇게 안 깨끗해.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어요. 얼마나 이 차량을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지.
격벽 보여주신다면서.
아, 격벽. 아유, 아죠. 여기 격벽, 여기가. 격벽이 이렇게 두꺼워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물이 차도 엔진에는 끄떡 없다. 정말 차주님 리스펙. 전면부 보시면은 헤드램프가 있고요. 방향지시등, 안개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3570에 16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냥 깍두기처럼 딱 썰어 놓은 듯한 그런 캐릭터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스텝도 아주 멋지죠. 여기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세대와 구분을 짓게 만들었다 해서 클래식이라는 명칭을 적어 두었고요. 보시면 거대한 벽 같은 엄청난 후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트렁크 오픈 방식은 이렇게 1단계 그리고 2단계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현재까지도 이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물론 4세대 L405로 넘어가면서 이 부분이 이제 전자동 개폐 방식으로 바뀝니다. 3세대까지는 이게 수동이었어요. 스페어 타이어 보관함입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CD 체인저가 있고요. 이 안으로 오디오 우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그러니까 1990년대 이런 차량을 만들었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는 뭡니까? 갤로퍼가 있었고요. 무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아이덴티티라는 게 없었죠. 왜냐하면 다 일본, 독일의 차량들을 가지고 와서 온전히 100% 우리의 차량이 없었다라는 게 기정사실이고요. 아이, 멋지다. 정말 멋지다. 일반적으로 차량들이 예전에, 그러니까 1990년대에는 사람들이 좀 작았거든요. 스키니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당시에 나오는 차들은 좀 좁고 대형차 같은 경우는 길었는데 이때 당시에도 와이드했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그냥 위압감이 그냥 위력과 시용. 지금도 레인지로버 딱 뜨면은 멋있다 이러잖아요. 이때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자, 실내로 한번.
짜잔! 감독님, 이쪽으로 오시면서 이 안전벨트를 한번 보여주세요. 안전벨트가 이렇게 요렇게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굉장히 재미있죠? 실내로 제가 실내에는 당시에 큰 옵션이 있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윈도우 스위치가 당시에도 자동이었다라는 거. 중앙에 뭐 이제 뭐 송풍구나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백의 미를 살렸다? <laughs> 정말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어요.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어요. 근데 확실히 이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차들이 지바겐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가 이렇게 높아요. 실내 뭐 천정 복원 다 하신 거고요. 가죽 시트도 마찬가지로 다 복원한 겁니다. 이 복원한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짜잔. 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이 계기판은 P38까지 같이 적용을 한 것 같고요. 대시보드를 보시면은 레인지로버와 디스커버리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다. 이야, 아주 굉장히 느낌 있게 복원을 하셨어요. 보시면은 순정을 지키느라 굉장히 노력한 흔적이 보이고요. 전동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기에 메모리 시트까지, 히팅 시트도 있고 윈도우 스위치가 여기 있다라는 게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굉장히 그립감 좋은 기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캐슬라인이 딱 있어서 운전하는데, 이 큰 등치를 운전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 야, 오, 아름답습니다. 경이롭고 아름다워요.
방음 쩐다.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거기서.
진짜? 방음도 잘 돼? 이 프레임이 굉장히 얇은데, 그리고 이 유리 자체가 요즘 나오는 유리처럼 이 곡면이 없어요. 곡면이 없고 평평하다 보니까 또 밖을 보는 시인성이 또 달라. 레인지로버 1세대 시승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좋네요.
네.
아, 너무 좋다. 자, 제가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 차주님을 모시고 이 그간의 어떤 restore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이 차량을 타시면서 느끼는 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차주님 모시고 지금부터 이 차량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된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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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레인지로버 클래식 차량 타고 있는 홍용덕이라고 합니다.
네, 아, 부럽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아닙니다.
먼저 이렇게
그 말밖에 안 나오네요.
네.
부럽다라는 말씀밖에.
아, 네.
이야, 정말 이 멋진 차량을 가지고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처음에는 제가 이제 차를 이제 바꿀 시기에 사실은 G바겐을 옛날부터 좋아해서 G바겐 차량을 가져오려고 했는데, 살려고 나서 이제 진짜로 알아보니까 이게 너무 많은 개체수가 있어서 저는 이제 좀 희소성을 좀 중요시 여기는 타입이라 약간 G바겐에서 마음이 오히려 떠나더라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알아보던 중에 이 차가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처음에는 레인지로버 클래식이라는 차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제 매물을 보고 좀 외국에 이제 있는 그 매물들을 같이 보니까 갑자기 딱 사고 싶어지는 이제 마음이 생겨서 그때 이제 바로
네네. 네. 그럼 이 차량은 혹시 구입 경로가?
카페에서, 인터넷 카페에서 예, 일단 보게 됐고, 네, 네, 네.
아, 인터넷 카페에서. 그러니까 제가 맨날 중고차 매매 사이트를 제가 항상 잠복하고 있는데 제가 이 차량이 나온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아, <laughs> 네네네.
야, 이제는 이게 거의 restore가 이제 끝난 차량인가요, 이제?
네, 거의 지금 몇몇 좀 저만 아는 몇몇 군데는 있긴 한데 일단은 겉에서 봤을 때의 restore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차량은 부르는 게 값이네요.
아, 근데 아무 살 사람이 없어서 <laughs> 부를 수는 있는데 이게 이 가격 주고 이 차를 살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옛날 차라.
아무래도 그런. 근데 이 차량은 또 한 방이 있는 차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렇죠.
저 같은 미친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진짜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전에도 이제 우리 감독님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걸 제가 봤는데, 카메라로 이렇게 봤는데 이 카메라의 이따위 프레임에는 잡아낼 수 없는 정말 아름다움이 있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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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 차량을 메인터넌스 하는데 어떤 부분이 좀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애로사항 같은 경우는 레인지로버 클래식이란 차는 25년 동안 나왔는데 이 차는 그 25년 중에 1년에서 2년밖에 안 나온 차라 이게 워낙 그 개체수도 적고 부품도 이제 호환되는 부품이 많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여기 center fascia 같은 경우 보시면 center fascia 요 플라스틱 베젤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네.
베젤이 사실 좀 부러졌었어요. 근데 이제 베젤을 이제 새 거로 바꾸고 싶었는데 300만 원, <laughs> 이 플라스틱이 300만 원인 거예요.
네. 이게
네. 플라스틱만, 프레임만 300만 원에 파는 거예요.
이 프레임만. 와. 네.
그런 것들.
네.
그래서 그 이제 철심 넣고 복원하는 쪽으로 일단은 바꿨는데, 네, 이게 이제 300만 원이었고, 뭐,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걸 300만 원에 복원을 하려면은 그래도 일반적인 사람들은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래서 복원하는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게 됐고, 뭐 이런 우드 같은 것도 사실은 정상적인 이제 새 우드는 팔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다시 복원을 했죠.
이것도 복원을 한 건가요? 아, 이게 복원 어쩐지 이게 클리어가 깨졌을 만도 한데 깨진 데가 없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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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복원을 했고, 뭐 그런 이제 좀 어려움은 있었고, 이제 부품 샀는데 이제 94년식 부품이 와갖고 이제 좀 안 맞거나 뭐 이런 일들이 종종 있었죠.
오, 그렇구나. 네. 아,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95년식, 96년식이 그렇게 이제 오래된 차는 아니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나왔던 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BMW 뭐 236, 뭐 238 모델도 있고, 또 벤츠에는 뭐 W140, W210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차량들 봤을 때는 별로 클래식이라는 감성이 안 느껴지는데 이 차량이 굉장히 독특해요.
맞아요. 네.
그런 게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맞습니다.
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복원에 어려운 그 연식은 아니지만 워낙 짧은 주기에 나왔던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복원하기가 좀 더 쉽지가 않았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지금 데크가 블라우풍트인데 이 블라우풍트는 정식 출고분 블라우풍트?
네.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원래 테이프 덱가 이제 랜드로버 이제 정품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블루투스를 좀 듣고 싶어서 옛날 디자인에 요즘 기능이 있는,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렇게 SD 카드나 뭐 AUX선 같은 경우 꽂을 수 있는 그런 그 데크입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이야, 네. 오, 오. 굉장히 잘 어울려요.
네네.
잘 어울리고 이 뒷 마감을 진짜 잘했어요. 신경 많이 쓰셨구나.
네, 나름 꽤나 신경을 썼습니다.
복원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습니까?
복원 비용은 거의 한 1,500? 1,500?
1,500?
1,500에서 2,000 정도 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요?
직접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뜯고 혼자 한 것도 있고, 그 생각보다 이렇게 최대한 좀 가성비 있게 좀 하려고 해서,
네. 네. 근 차값 들어갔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야, 그렇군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네.
혹시 메인터넌스는 어디서 하셨어요?
저는 일산의 LNJ 모터스라고, 네, 거기 jaguar랑 랜드로버 하는 거기 샵에서 이제 엔진 이 그 차량 메인터넌스는 했고,
LNJ 모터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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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P38 모델이 이제 제가 가지고 있어 봤던 레인지로버 중에서는 가장 최신식이었어요.
네. 아, 네.
근데 그 차량은 제가 이제 현재 제가 이 차량을 운행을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P38을 탔을 때는 디자인, 뭐 안락함, 뭐 이런 거 다 마음에 들었는데 솔직히 차가 너무 안 나가서 저는 이제 다른 거 다 떠나서 주행에 목마름, 주행이 너무 악셀이 힘을 주고 나가야 돼가지고 그랬었는데 이 차량은 좀 어떻습니까?
네. 네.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기판은 제가 봤을 때 P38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네, 거의 같은데요. 뭐, 그냥 타는 거죠. 사실은 뭐, 올드카 성능으로 타는 건 아니고, 그냥 겉모습으로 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성능으로 타려면 사실 요즘 차를 타는 게 좀 더 좋은데, 이건 그냥 그냥 천천히 모는 그런 차량이고, 그렇다고 너무 안 나간다던가 그러진 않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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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이제 P38을 탔을 때는 그때는 이런 클래식함의 차가 아니었어요.
네. 아,
근데 차가 안 나가는 거야.
안 나가죠.
예, 그래서 실망을 했지만 지금 아마 그 P38을 탄다면은 지금 똑같이 차주님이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탔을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야, 근데 제가 이제 P38을 방송인이라 그래야 되나?
네.
배칠수님이 가지고 가셔서 또 복원해서 잘 타셨는데 지금도 타고 계신가 모르겠어요.
네. 네. 아, 아, 네네.
지금 배칠수님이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래도 그 SUV 하면은 레인지로버지 하면서 이제 그 다음에 L32 모델을 이제 다시 샀죠.
네. 아, 네.
다시 샀는데 얘는 완전 그냥 다른 차야.
아,
P38이랑은 그냥 너무나 다른 차예요. L32도 벌써 나온 지가 2002년도에 나왔으니까 벌써 이제 시대가 이제 많이 흘렸는데도 불구하고 L32는 지금도 주행하는데 현역이에요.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L32가 이제 BMW랑 이제 같이 이제 공존하면서 나왔던 이제 BMW 4.4 엔진을 맨 처음에 가지고 나왔는데 그게 또 이 발군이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지금도 너무나 잘 나가서 저는 L32 정말 이 레인지로버의 최고의 차라고 하는데 이 차량을 보니까 성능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네. 그렇죠.
분위기다.
분위기죠.
이거 진짜 느낌 있어요.
네. 네. 분위기로 타는 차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날 좋은 날 이 멋진 차량을 타고 이렇게 시운전을 하니까 제가 진짜 뭐가 된 것 같네요.
네. 네. 아, <laughs>
뭔가 좀 왕족이 된 것 같은.
아, 그렇죠. 소문에 의하면 시트 포지션이 승마하는 시트 포지션이다.
네. 네. 오.
승마하는 높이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근데 사실 그거는 근데 그 승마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거보다 높다고는 하더라고요.
오. 네. <laughs> 저는 jaguar 랜드로버를 너무나 좋아하는 거를 많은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우리 뒤에 계시는 감독님은 jaguar 랜드로버를 싫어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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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하신다고요?
네, 싫어하시는 분인데 제가 우리 감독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객관적인 한번 시선을 한번.
아, 네, 네. 네.
감독님, 레인지로버 1세대 1995년식 어떻습니까?
네. 그때 당시에 이 정도 급이면은 당연히 럭셔리하다 라고 생각을 하죠.
네. 오늘 점수 굉장히 후한데요?
후하죠.
네.
이제 레인지로버를 솔직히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정마담님이랑 하도 이제 많이 <laughs> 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익숙해진 것 같아. <laughs>
너무 후한데? 원래는 이게 찬약을 해야 되는데. 네.
근데 너무 고급져 차가 일단.
뒷좌석 승차감은 좀 어때요?
뒷좌석은 뭐 요즘 차에 비할 건 아니지만 좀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좀 높아요. 위에서 지금 아래로 내려보는 듯한.
L32 모델 이제 저 때문에 이제 타보셨잖아요, 감독님.
네, 네.
L32랑은 느낌이 어떻습니까?
역시 차는 새 차다.
이거 보면은 이제 아, 영국 자동차 산업이 왜 잘 됐는지 좀 그 당시에 잘 됐는지 알다가도 타다 보면 아, 이래서 영국이 망했구나 라는 생각도 가끔 들죠.
네. 네. <laughs>
이게 이게 타고 이제 고장 날 때나 막 누유 나고 이런 거 보면 아, 이래서 영국 애들이 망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내 말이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영국 애들이 보면은 독일 애들처럼 치밀하지가 못해.
네. 맞아요. 그래서 옛날에 제가 예전에 미니랑 비틀을 두 대를 타봤었는데 미니는 정말 덜렁거리거든요. 모든 게 덜렁거렸는데 비틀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덜렁거리는 게 하나도 없는 정말 기술력의 차이를 느낄 수 있었죠.
얘네가 진짜 디테일이 정말 떨어지는데 한편으로 보면은요, 이 영국 애들은 이 차량을 만들면서 성능 이쪽으로 치중을 안 하는 거야.
네. 맞아요.
내가 봤을 때.
맞아요.
이 jaguar 랜드로버들 보면은 야, 이게 느낌 있잖아. 이게 간지야. 이런 식으로 우리는 뭐 달리기, 뭐 달리기는 뭐 적당히 달려주면 되고 이 느낌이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런 걸 보여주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영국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느끼는 사람들은 헤어나지 못하고 그거를 못 느끼시는 분들은 빨리 헤어나시죠.
그러니까 이 빙시 같은 이 빅맛을 진짜 이제 빠지면은
아, 그렇죠. 네.
그런 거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너무 싫어하고.
맞아요.
예. 결국에는 그래도 비틀과 로버 어느 게 더 좋습니까?
네. 네. 저는 로버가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비틀은 그 공랭 비틀인데 고장도 안 나고 배터리 방전도 안 되고 잡소리도 없어요.
<laughs> 예. 예.
그런데 너무 이제 부드럽게 나가고 참 좋은데 로버는 맨날 고장 나지만 아, 이 운전의 재미랑 그 감성은 이 독일 친구들이 따라갈 수가 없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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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이런 감성, 지금도 느낄 수 있는 차량은 역시 랜드로버밖에 없네요.
네.
오늘 진짜 이렇게 뜻깊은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손수 운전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아유, 저야말로 참 좋은 추억이 돼서 좀 좋았습니다.
행복하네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헤리티지를 간직한 이 멋진 머신 레인지로버를 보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가슴이 너무나 아프고요. 보내기 싫고요. 막 갖고 싶고요. 막 그렇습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레인지로버 시리즈를 다 가지고 싶네요. 정말 멋진 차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은 정말 차주분 리스펙.
정말 제가 respect하고요. 태워주셔서 감사하고 운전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저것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차량들이 제 채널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제가 미약하지만 정말 도움이 돼서 아카이브적인 요소를 제가 할 수 있도록 최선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너무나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